스톤의영어성경 Numbers thirty-three. 오늘은 어, 민수기 삼십삼 장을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민수기 삼십삼 장에서는 지명이 <laughs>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어, 이스라엘이 이제 출애굽 람세스에서부터 쭉 이제 사십 년 동안의 광야 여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모압 평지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거기에서 어, 민수기 삼십삼 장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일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는 출애굽부터 모압까지의 여정을 쭉 얘기를 하면서 전체 사십일 개, 마흔한 개 지명을 통해서 이곳을 쭉 어, 거쳐오면서 어떤 곳은 어, 굉장한 어떤 사건이 발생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모세를 또 이렇게 대적하기도 하고 또 어떤 곳에서는 어, 축복, 축복된 그러한 어, 이렇게 과정을 지나게 되고 여러 가지 히스토리와 역사의 발자취를 이렇게 남기고 어, 그러한 과정을 보여주게 되는데 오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애굽에서 어, 시내까지, 시내산까지 이제 한 일 년 그 사이에 있었던 그 기간을 먼저 이제 언급을 하게 되는데 람세, 숙곳, 에담, 비하히롯, 믹돌, 마라, 엘림, 홍해가에서 신광야, 돕가, 알루스, 르비딤, 시내 광야에 이르는 그 지역을 설명하고 있고 십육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는 사십 년 동안의 광야 여정을 기록, 어, 광야 여정을 기록을 하는데 기브롯 핫다아와 하세롯, 릿마, 림몬 베레스, 립나, 릿사, 그헬라다, 세벨산, 하라다, 막헬롯, 다핫, 데라, 밋가, 하스머나, 모세롯, 브네야아간, 홀하깃갓, 욥바다, 아브로나, 에시온게벨, 신광야, 곧 가데스까지 이르는 그런 어, 기간을 십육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기록하고 있고 그 이후에 삼십칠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는 가데스에서부터 이제 에, 모압, 모압 평지, 모압, 여기 이제 모압에서 한번 기록한 것 같은데 거기에서 가데스에서 모압까지가 기록이 되어 있고 오십 절에서 오십육 절은 가나안을 정복한 후에 요단 이제 서편 땅을 앞에 이제 요단 동편 땅은 갓하고 르우벤 지파가 우리가 가축가 가축이 너무 많아서 못 간다, 여기 머물겠다. 그러다가 이제 모세하고 타협을 봐가지고 뭐 앞장서서 요단 서편을 정복할 때까지 우리가 앞장서겠다. 그래서 가나안 정복을 한 후에 요단 서편 땅에 그러면 분배를 어떻게 할 것인가. 또 그리고 그것을 어, 요단 서편 정복을 통한 여호와의 교훈을 그렇게 이렇게 쭉 기록하고 있는 어, 내용이 되겠는데, 뭐 전체를 다 이렇게 알 수는 없지만 제가 그림 어, 구글에 구글에 들어가서 하나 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는데, 그림을 보시면 이제 시내 반도를 중심으로 좌측에 애굽, 지금 이집트가 있고 오른쪽으로 이제 미디안이라 적었는데 그 아래쪽으로 가면 그 사우디아라비아가 되는데, 지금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넌 것이 좌측 홍해냐 우측 홍해냐, 좌측은 이제 Gulf of Suez라고 되어 있고 오른쪽은 Gulf of 어, 아카바라고, 아카바만하고 수에즈만, 좌측에는 어, 수에즈만이 있고 오른쪽에는 어, 아카바만이 있는데 어느 쪽을 뭐 건넜는지 예, 새로운 새로운 이렇게 이론을 오른쪽을 건넜다, 오른쪽 아카바만을 건넜다는 주장도 나오기 때문에 뭐 그거는 고고학자들이나 성경학자들이 해야 될 일이겠지만, 일단은 이제 성경의 마흔한 곳을, 많은 곳을 지나고 많은 역사를 남기면서 사십 년 광야 여정을 지났다. 그래서 현재 구글 지도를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여기 이제 쭉 그, 어, 시나, 시내 반도가 이렇게 쭉 있으면 좌측으로 Gulf of Suez가 있고 오른쪽으로 Gulf of 아카바만이 있는데, 이 쪽을 좌측을 홍해를 지났느냐 우측 홍해를 지났느냐 뭐, 어, 그런 내용이 있지만 어느 쪽을 지났든 하여튼 이스라엘은 홍해를 건너서 가나안으로 기어코 들어가고야 말았다. 사십 년 동안에 하나님이 들어가지 못할 이 여, 여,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이렇게 나머지 그 이십 세 이상의 세대들은 광야에서 다 죽고 나머지가 이제 들어가는데, 물론 갓하고 르우벤 지파가 이제 막판에 조금 갈등이 있었지만 그들이 이제 예, 이 가나안의 여러 과정을 통해서 들어갔다는 그 내용을 기억하면서 이것을 뭐 어떤 어 지도상에서 이렇게 하나하나 뭐 고정을 한다는 것은 조금 무리가 있겠지만 우리의 영적인 상황에 적용을 하게 될 때 내가 하나님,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 나라에 이르는 길까지 여러, 여러 과정들을 지나서 가게 되는 그러한 것들을 생각해 볼 수, 교훈적으로 적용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 절부터 native speaker의 목소리와 함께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Three. Here are the stages in the journey of the Israelites when they came out of Egypt by divisions under the leadership of Moses and Aaron. At the Lord's command, Moses recorded the stages in their journey. This is their journey by stages.
Here are the stages in the journey of the Israelites when they came out of Egypt by divisions under the leadership of Moses and Aaron. 여기에 그런 이제 stages, 그 이제 무대, stage, 보통 우리가 흔히 무대라고 얘기하는 무대들이 쫙 펼쳐지게 되는데 in the journey of the Israelites, 이스라엘의 여행 중에서 그들이 이집트로부터 나올 때 when they came out of Egypt by divisions, 그 지파에 따라서 누구의 리더십 아래 under the leadership of Moses and Aaron, 모세와 아론의 리더 아래 출애굽을 해서 쫙 나오게 되는데 at the Lord's command, 여호와의 명령에 Moses recorded the stages in their journey. 모세가 이제 그 어, journey를 할 때마다 그러한 무대를 쫙 이렇게 기록을 하게 되어서 this is their journey by stages. 그들의 그 stages에 따라서 그 어, 여행을 쫙 기록을 한 것이 이제 쭉, 쭉 기록이 되는데
The Israelites set out from Ramesses on the fifteenth day of the first month, the day after the Passover. They marched out boldly in full view of all the Egyptians who were burying all their firstborn, whom the Lord had struck down among them, for the Lord had brought judgment on their gods.
The Israelites set out from Ramesses on the fifteenth day of the first month. 이스라엘이 이제 애굽의 그 람셋, 람셋에서 보통 이제 라미시스 하면 람셋이라고 발음 한글로 발음을 하는데 그 라미시스에서 일월 십오일 fifteenth day of the first month, 일월 십오일 날 출발을 했다. 그러니까 일월 어 보통 이제 이 이스라엘에서는 민간력하고 종교력이라고 구분되는 어 달력이 뭐 이렇게 두세 개 정도 이렇게 되게 되는데 칠월 칠월 일일 날을 유월절로 이렇게 정해서 하는데 거기서 여러 가지 사건이 벌어지고 나서 람셋을 출발하는 날짜가 fifteenth day of the first month, 일월 십오일 날 출발을 했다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한 보름쯤 뭔가 이렇게 역사가 진행되다가 어, 장자 이렇게 희생까지 다 진행이 되고 나서 출발한 시간은 일월 십오일 날. The day after Passover, Passover 어, 그 날들 Pass Passover가 이제 최종적으로 Passover가 어, 발생하고 장자가 죽음, 장자의 죽음이 있고 나서 이제 나오게 되는 것인데 그 앞에도 이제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으니까 They marched, marched out boldly in full view of all, all the Egyptians. 모든 이집트, 이집트 사람이 보는 가운데서 가서 이제 이집트 집에 가가지고 우리 가니까 뭐 어, 금붙이나 뭐 금귀고리 같은 거 이제 달라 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되니까 그런 것도 필요하다. 그래서 순순히 이제 다 분위기가 완전 분위기 살벌 해가지고 안 주면 꼭 죽을 것 같은. 그래서 in full view of all the Egyptians, 모든 이집트 사람이 보는 데서 march out boldly, 용감하게 과, 어, 아주 보무도 당당하게 그렇게 출애굽을 해서 어, 나오는데 나올 때는 <laughs> 보무도 당당하게 하나님이 인도하신 그 길을 걸어 나오지만 광야에서 그냥 직사하게 고생하다가 다 이십 세 이상은 다 죽게 되고 여호수아 갈렙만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지만 anyway 하여튼 나올 때는 보무도 당당하게 march out boldly 하게 who were burying all their firstborn whom the Lord had struck down among them. 첫 번째 장자들이 이제 다 거기서 이제 죽게 되는 장자 재앙 이후에 그들을 whom the Lord had struck down, 여호와께서 치셨다. 그래서 어, for the Lord had brought judgment on their gods. 그들의 그들의 신들, 이집트에서 섬기는 신들을 이렇게 brought judgment, 심판을 가져오게 했다고 어, 기록을 하고 있는데
The Israelites left Ramesses and camped at Succoth. They left Succoth and camped at Etham on the edge of the desert. They left Etham, turned back to Pi-Hahiroth, to the east of Baal Zephon, and camped near Migdal.
The Israelites left Ramesses and camped at Succoth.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는 람셋을 출발해 가지고 오 절 오 절부터 십오 절까지 이제 시내에 이르기까지, 시내산까지가 한 일 년 정도 이제 걸린 걸로 나오는데 그때까지가 이제 십육 절까지 쭉 기록이 되는데 한번 어, 보면은 left Succoth, camped at Etham on the edge of the desert. 그 다음에 left Etham, turned back to Pi Hahiroth to the east of Baal Zephon and camped near Migdol.
They left Pi-Hahiroth and passed through the sea into the desert, and when they had traveled for three days into the desert of Etham, they camped at Marah. They left Marah and went to Elim, where there were twelve springs and seventy palm trees, and they camped there.
They left Pi Hahiroth and passed through the sea into the desert.
그래서 비하히롯을 지나서 이제 바다를 끼고 가서 이제 desert로 가서 when they had traveled for three days in the desert of Edom, they camped in Marah. 마라에 뭐 선물이 나왔던 그 마라에 진치서 they left Marah and went to Elam, El, 어, Elim, Elim, where there were twelve springs and seventy palm trees, and they camped there. 엘림에 가니까 이제 열두 샘물과 칠십 개 종려나무, seventy palm trees가 있었던 그곳에서 they camped there. 진을 이렇게 치게 되고
They left Elim and camped by the Red Sea. They left the Red Sea and camped by the desert of Sin. They left the desert of Sin and camped at Dophkah. They left Dophkah and camped at Alush. They left
또 이런 이제 엘림에서 어, camped by the Red Sea, 홍해 그 부근에 이제 진을 쳐서 쭉 가는 것이 기록이 되어 있고
Alush and camped at Rephidim, where there was no water for the people to drink. They left Rephidim and camped in the desert of Sinai. They
그래서 십오 절, 어, 십사 절까지 이렇게 쭉 해서 십오 절까지는 르비딤을 지나서 camped in the desert of Sinai, 시내 광야에 진을 치게 된 거. 여기까지만 올 때가 한 대략 한 일 년 정도 이렇게 걸린 걸로 나오게 되는데
left the desert of Sinai and camped at Kibroth Hattaavah. They left Kibroth Hattaavah and camped at Hazeroth.
그리고 십육 절에 left the desert of Sinai, 시내 광야에서부터 이렇게 떠나가지고 camped at 기브롯 핫다와. They left 기브롯 핫다와 and camped at 어, 하세롯. 하세롯에 또 이렇게까지 가서 진을 치게 되고
They left Hazeroth and camped at Rithmah. They left Rithmah and camped at Rimmon Perez. They left Rimmon Perez and camped at Libnah. They left Libnah and camped at Rissah. They left Rissah and camped at Kehelathah. They left Kehelathah and camped at Mount Shepher. They left Mount Shepher and camped at Haradah. They left Haradah and camped at Makheloth. They left Makheloth and camped at Tahath. They left Tahath and camped at Terah. They left Terah and camped at Mithkah. They left Mithkah and camped at Hashmonah. They left Hashmonah and camped at Moserah. They left Moserah and camped at Bene Jaakan. They left Bene Jaakan and camped at Hor Hagidgad. They left Hor Hagidgad and camped at Jotbatha. They left Jotbatha and camped at Abronah. They left Abronah and camped at Ezion Geber. They left Ezion Geber and camped at Kadesh in the desert of Zin.
그리고 이제 삼십육 절까지가 이제 에시온 게벨을 떠나서 camped at Kadesh in the desert of Sin, 신광야 카데시에 신광야 카데시에 진치는 그러한 내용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They left Kadesh and camped at Mount Hor on the border of Edom. At the Lord's command, Aaron the priest went up Mount Hor, where he died on the first day of the fifth month of the fortieth year after the Israelites came out of Egypt. Aaron was a hundred twenty-three years old when he died on Mount Hor. The Canaanite king of Arad, who lived in the Negev of Canaan, heard that the Israelites were coming. They left Mount Hor and camped at Zalmonah. They left Zalmonah and camped at Punon. They
그래서 어, 삼십구 절에는 Aaron was one hundred twenty-three years old. 아론이 백이십삼 세가 되었을 때 when he died on Mount Hor, 호르산에 올라가지고 이제 아론 너는 그만하고 너 아들에게 물려줘라. 그래서 이제 Canaanite king of Arad who lived in the Negev of Canaan heard that the Israelites were coming. 그리고 다시 또 어, 전진을 해서 가나안 아랏 아라 왕 가나안 아랏의 가나안 왕이 어, 네게브 가나안의 네게브에 이렇게 살고 있게 되는데 지금의 사해 그 남쪽 편에 네게브 지역에서 heard that the Israelites were coming. 이스라엘 지파들이 어마무시한 그 어, 사람들이 끌고 온다는 소리를 듣고 they left Mount Hor and camped at Zalmonah. 그들이 마운 호르산을 떠나가지고 어, 아론이 이렇게 백이십삼 세 죽었던 그 호르산을 떠나가지고 잘모나에서 어, 진을 쳐서 they left Zalmonah and camped at Punon. 부논에 또 잘모나를 떠나서 부논으로 가게 되고
left Punon and camped at Oboth. They left Oboth and camped at Iye Abarim on the border of Moab. They left Iyim and camped at Dibon Gad. They left Dibon Gad and camped at Almon Diblathaim. They left Almon Diblathaim and camped in the mountains of Abarim near Nebo. They left the mountains of Abarim and camped on the plains of Moab by the Jordan across from Jericho. There on the plains of Moab they camped along the Jordan from Beth Jeshimoth to Abel Shittim.
그래서 이제 드디어 어, 모압까지 이렇게 오게 되는 사십팔 절, 사십구 절 모압까지 오게 되는데 they left Almon Diblathaim and camped in the mountains of Abarim near Nebo. 느보 가까이 아바라, 아바림 산에 이렇게 진을 치게 되고 they left the mountains of Abarim and camped on the plains of Moab. Plains of Moab. 그 모압 평지까지 이렇게 오게 되는 것이 사십팔 절 아바림 다음에 아바림 산을 떠나서 camped on the plains of Moab by the Jordan across from Jericho. 요르단, 요르단강 옆에 여리고를 이렇게 부터 건너 보이는 그 모압 평지까지 오게 되는 내용이고 there on the plains of Moab they camped along the Jordan from Beth Jeshimoth to Abel Sittim.
그 모압 평지에서 그들이 이제 진을 쳤는데 요르단강을 쭉 따라가지고 along the Jordan from Bet 제시못에서부터 아벨 시팀에까지 쫙 이렇게 진을 요단강 사이를 건너야 되니까 그 요단강을 쭉 따라서 이렇게 진을 치게 되고
On the plains of Moab by the Jordan across from Jericho, the Lord said to Moses, Speak to the Israelites and say to them, When you cross the Jordan to Canaan,
On the plains of Moab by the Jordan across from Jericho. 이제 모압 평지에서 요르단강 옆에 있는 그 across from Jericho, 여리고가 내려다 보이는 그, 그 내려다 보이는 요르단강에서 the Lord said to Moses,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Speak to the Israelites and say to them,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해라. When you cross the Jordan into Canaan, 너희가 요르단강을 건너서 이제 가나안으로 가게 되는데
drive out all the inhabitants of the land before you. Destroy all their carved images and their cast idols, and demolish all their high places. Take possession of the land and settle in it, for I have given you the land to possess.
Drive out all the inhabitants of the land before you. Drive out, 쫓아내라. 모든 all the inhabitants of the land, 그 땅의 모든 거민, 가나안 거민을 너희 앞에서 destroy all their carved images, 우상, 새긴 우상, carved images와 their cast idols, 새 주조한 그러한 우상들, cast idols들을 destroy, 그것을 다 없애라. Demolish all their high places, 그들의 산당들을 다 없애라. Take possession of the land and settle in it. 그래서 그 땅을 취해서 거기에 정착해라. For I have given you the land to possess. 왜냐하면 내가 너에게 준다고 약속을 한 그 땅이기 때문에 그 땅을 너희가 쳐서 취해서 take possession of the land. 그 땅을 너희가 취해라.
Distribute the land by lot according to your clans. To a larger group give a larger inheritance, and to a smaller group a smaller one. Whatever falls to them by lot will be theirs. Distribute it according to your ancestral tribes.
Distribute the land by lot. 그 제비를 뽑아서 그 땅을 분배를 해라. Distribute를 해라. According to your clans. 너희 지파에 따라서. To a large group, give a large inheritance. 큰 이렇게 숫자가 많으면은 어, large inheritance, 큰 유업을 받게 되는 것이고 to a smaller group에게는 smaller one, one을 어, 이렇게 예, inherit 하도록 해라. Whatever falls to them by lot will be theirs.
그것이 whatever falls to them by lot, 그 제비 뽑기에 의해서 그것이 무엇 할당되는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정해지면은 whatever falls to them by lot will be theirs. 그들의 것이 될 것이다. Distribute it according to your ancestral tribes. 그것을 분배를 해라. Distribute를 해라. 뭐에 따라서? According to your ancestral tribes. 너희 지파, 어, 조상들의 지파, ancestral tribes에 따라서 그것을 distribute it, 분배를 해라.
But if you do not drive out the inhabitants of the land, those you allow to remain will become barbs in your eyes and thorns in your sides. They will give you trouble in the land where you will live. And then I will do to you what I plan to do to them.
But if you do not drive out the inhabitants of the land, 그러나 만약에 너희가 그 땅의 거민들, inhabitants를 drive out 하지 않으면은 those you allow to remain will become barbs in your eyes and thorns in your sides. 그러면은 어, 그 가나안 족속을 다 쫓아내지를 못하게 되면은 그것이 예, 남아 있는 것을 허락하게 되는 건데 너희 눈에 에, 눈에 이렇게 barbs가 되고, barb 하면은 이제 그 이렇게 눈에 티끌 같은 것을 말하게 되는데 그 이발 살을 barb라고 하는데 아마 그것하고도 이제 barb라는 게 관련 있는 거, 머리카락 티끌들을 이렇게 잘라내니까 어, 아, barb라고 돼요. Barbs in your eyes, 너의 눈에 에, 티끌이 될 것이고 그리고 thorns in your sides, 너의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다. 가나안 사람을 쫓아내지 못하면은. They will give you trouble in the land where you will live. 그들이 너희에게 고통이 될 것이다. 그 땅에서. Where you will live. 너희가 살게 될 땅에서. And then I will do to you what I plan to do to them. 그런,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할 것인데 what I plan to do. 그들에게, 그들에게 할 것을 너희에게 할 것이다. 그들을 쫓아내면 너희가 그들을 쫓아내면 내가 너희를 쫓아낼 것이다. 그래서 이런 어, 타나크나 히브리 성경을 읽어보게 되면 지금 이제 어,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중, 어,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팔레스타인을 쫓아낼 때 그 근거가 되는 것이 바로 이렇게 성경이 되는 것이고, 어, 개신교에서는 이것을 영적으로 이제 해석을 하게 되는데 이 문제들을 이러한 어, 성경을 어떻게 우리가 이제 에, 바라봐야 될 것인가? 이스라엘 너는 성경 잘못 봤어. 그 영적으로 해석해야지. 왜 너희들은 자꾸 팔레스타인 그 괴롭히고 그, 그 거기서 다 나와. 그렇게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이 문제를 저도 뭐 외교학을 공부를 했지만 이런 문제는 쉽지가 않은 문제. 그래서 어, 완전한 해결책을 딱 가지고 그 중동 사태나 그런 것을 바라보면 안 되고 눈이 두 개가 있다는 것은, 이렇게 눈이 두 개가 이렇게 있다는 것은 이것이 우리가 어, 두 가지 측면으로 어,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하나, 인간에게도 영적인 측면이 있고 육적인 측면이 있듯이 적용을 이렇게 잘 해 나가야 될 것이고, 현실적인 적용에 있어서 완전히 완전히 지금 이스라엘을 무시할 수는 없는 문제고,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이걸 또 문자적으로만 해석할 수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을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잘 기도하면서 어 지금 해쳐, 이 난관들을, 난관을 잘 한국 개신교가 잘 헤쳐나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나의 몸과 마음 주를 갈망하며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